안녕하세요. 단입니다. 오늘은 04년도 오페라의 유령 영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사실 모든 장면에 대해 코멘트를 하고 싶지만 분량상 그럴 수가 없기에 가장 중요한 장면 중 하나인 final lair를 세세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우선 이 영상은 전체적으로 공사 영화를 불호하는 관점에서 만들어졌으므로 내가 이 영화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하시는 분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에서 배를 타야 되는데 그냥 끌고 가네요. 배 타는 장면은 아예 없고 냅다 크리스틴을 번쩍 들고 들어갑니다. 배를 안 타는 건 25주년 공연도 똑같아서 왜 이것만 이렇게 어색하지 했더니 노래를 부르면서 뛰는 것 때문이었군요. 크리스틴. Why. Why. 이것도 뭔가 노래랑 잘 안 이어지는 느낌인 건 기분 탓이겠지요? 이제부터가 레알 시작임. 정신 잘 차리세요. 드레스를 입고 나온 크리스틴이 천천히 걸어 나오며 대사를 칩니다.
Have you gorged yourself at last in your lust for blood?
팔의 그 조급한 느낌은 유령이 크리스틴을 내던지면서 시작되는 건데 이 유령은 크리스틴이 옷을 입고 나올 때까지 여유있게 기다려줍니다. 와우, 꼭 드레스 피팅을 기다리는 신랑 같네요. 에릭의 옷은 전혀 턱시도가 아니지만요. 옆으로 보이는 미러 브라이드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은데요. 뮤옴나에서 크리스틴과 똑같이 생긴 밀랍 인형으로 설정했으면 뒤에도 똑같이 유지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요? 관객들을 헷갈리게만 해놓고 이도저도 아닌 연출이 된 것 같네요. 그리고 부드럽게 면사포를 씌우고 반지를 쥐어줍니다. 포놀이 때 반지 안 쥐어주고 뭐 했냐고요? 껴안고 있었습니다.
Of this before your eyes.
이 대사에서 유령은 자신의 얼굴을 크리스틴에게 들이대며 이게 너가 평생 보고 살 얼굴이라고 말합니다. 크리스틴을 꽉 잡고요. 크리스틴이 유령과 정말 가까운 상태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장면의 핵심 대사 중 하나인 This Haunted Face를 읊는 것이 진국인데 이 영화에서 크리스틴은 그에게서 고개를 돌리고는 면사포를 벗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거울을 보여주려 합니다. 그래도 아까까진 뮤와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았는데 벌써 면사포를 벗어버림으로써 달라져 버렸어요. 거울을 보여주는 크리스틴의 행동도 어떤 의도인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에릭이 본인 얼굴을 몰라서 그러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라울이 등장합니다. 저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이 영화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는 에릭의 은신처에 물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뮤에서는 뮤지컬적 허용으로 배를 상당히 안쪽 육지까지 끌고 들어왔었는데 배를 움직인다는 것을 일종의 공간 자체의 움직임으로 본다면 말이 되긴 합니다만 영화는 이를 곧이곧대로 해석해놓고 있습니다. 에릭이 인어공주일지도 모릅니다. 물이 얕은 것도 아니고 남성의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꽤 깊은 물이에요. 이게 이 씬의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릭이 굳이 굳이 장치를 이용해서 철창을 올린 뒤에 라울이 은신처 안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크리스틴과 만날 틈도 안 주고 바로 밧줄을 던져서 목을 졸라버리는데요. 크리스틴은 절대 무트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라울도 무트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사이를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에릭뿐입니다. 오죽하면 영상 댓글이 모두 라울이 목이 졸려 죽어가는데도 무트에서만 서 있는 크리스틴 얘기를 하고 있겠어요? 원래 이 씬은 유령의 동선 이동이 상당히 많은 씬입니다. 유령은 은신처 안을 바쁘게 돌아다니며 의자에도 앉았다가 라울을 올가미로 걸고 크리스틴을 넘어뜨리고 오르간도 쳤다가 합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내면의 혼란을 보여주는 셈이지요. 그에 따라 크리스틴과의 물리적 거리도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합니다. 그런데 영화에서는 어떤가요? Start a new 찰박 life with me 찰박. 그놈의 물 탓에. 거리 자체는 뮤와 크게 차이 나지 않는데도 물이 너무 많은 탓에 에릭의 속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그만큼 에릭은 적은 공간에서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크리스틴은 여전히 물 밖에서 그를 쳐다보며 울고만 있습니다. 크리스틴의 이런 행동은 그녀의 캐릭터성을 납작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뮤지컬 스토리라인의 핵심은 크리스틴의 성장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어린 소녀였던 크리스틴이 엄연한 어른으로 성장해 오히려 본인이 유령을 품어주게 되었다는 내용 말입니다. 따라서 이막 후반으로 갈수록 크리스틴의 능동성이 두드러집니다. 크리스틴은 포놀이에서 유령의 후드를 벗기고 가면과 가발까지 벗깁니다. 이어지는 8회에서는 에릭에게 끊임없이 애원하고 분노합니다. 에릭이 라울을 올가미에 걸고 크리스틴을 바닥에 내던졌을 때 이는 단순한 동작이 아닌 크리스틴의 절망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화의 크리스틴은 에릭이 무슨 짓을 하든 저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녀가 가만히 서서 읊는 도 절망한 크리스틴의 외침이 아닌 제3자의 관망에 가까워 보입니다. 크리스틴의 말을 듣고 절망하거나 최소 충격이라도 받아야 할 유령은 그다지 타격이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그는 올가미를 더 가지고 가서 라울의 목숨을 더 옥죄입니다. 크리스틴은 그가 뻔히 자기 옆으로 올가미를 가져가는데도 여전히 가만히 있어요. 그녀는 너무나 수동적입니다. 뮤에서도 에릭이 더욱 화나서 라울을 해하려 하는 묘사는 분명 있지만요. 크리스틴이 양팔을 벌리고 서서 그를 막아서기 때문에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면 라울은 죽는 게 이상하지 않지요. 크리스틴이 선택할 틈도 없이요. 라울이 노래하는 게 장할 따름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오타쿠적으로 중요한 대사가 나옵니다.
You pass the point of no return.
Me. I gave you my mind blindly.
경우에 따라서 이 대사는 크리스틴의 애원도 유령을 밀어붙이는 듯한 말도 될 수 있지요. 믿었다는 말이 에릭에게는 분명 충격입니다. 뒤 대사와의 긴 텀에서 배우들은 에릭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애드립으로 표현합니다. 에릭의 분노를 촉발시키기도 오히려 에릭의 마음을 흔들어 애원토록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화에서는요. 에릭은 이것을 그냥 지나가는 대사 하나로 취급하고는 아무 텀도 없이 다음 대사를 쳐버립니다. 선택하라면서 라울 목을 더 조릅니다. 여전히 에릭과 크리스틴의 거리는 너무 멀어요. 둘 사이의 공기에 집중해서 동정 어린 키스를 이끌어내야 할 씬의 에릭은 라울을 어떻게 죽일지에만 정신이 쏠려 있는 듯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크리스틴이 어떻게 키스할 마음을 먹을 수 있을까요? 크리스틴이 드디어 물에 들어갑니다. 키스씬은 딱히 할 말이 없군요. 에릭은 키스를 받자마자 엉엉 울면서 육지 쪽으로 걸어갑니다. 라울 목에 밧줄들을 푸는 건 크리스틴의 몫이죠. 이러면 굳이 키스를 안 해도 크리스틴이 다가가서 풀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잠깐 올가미 얘기를 하자면 뮤의 마법의 올가미는 빨간색입니다. 갑자기 나타나 천장으로 솟아오르면서 유령의 능력을 암시하는 요소 중 하나지요. 그리고 이 붉은색은요, 흑백인 유령의 은신처에서 에릭의 얼굴과 더불어 몇 안 되는 빨간색입니다. 흑백 사이의 붉은 색채로서 더욱 강조되는 것들이지요. 영화에는 그런 거 없지만요. 에릭이 무슨 말을 하든 지금 이 라울 크리는 듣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라울의 밧줄을 풀어주기에 급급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굳이 황급히 떠나는 라울 크리를 묘사하지 않고 추적자들의 모습을 뜬금없이 보여주고는 갑자기 원숭이로 화면이 전환되면서 앉아서 이걸 보고 있는 에릭을 보여주는데요. 장면의 흐름이 뚝뚝 끊겨서 뮤지컬 안 본 사람은 뭔 상황인지 모를 것 같네요. 크리스틴, I love you.
반지 돌려주는 씬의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데도 크리가 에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의 묘사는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뭐랄까 떠나라니까 진짜 그냥 바로 떠나버린 느낌입니다. 에릭이 마지막에 거울 부수는 것도 좀 좀 캐붕인 것 같긴 한데요. 크리의 키스를 받았음에도 아직도 내가 얼굴 때문에 사랑을 잃었다 는 태도를 보이는 것 같은데 그냥 넘어갈게요. 영화는 저에게 일종의 guilty pleasure입니다. 보고 있으면 아 이거 아닌데 하면서 분노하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사랑하는 뮤지컬이 근본이란 사실은 변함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발 부탁드리는데 이 영화만 보고 아, 오페라의 유령이 어떤 극이구나 하며 판단하려고 하진 마시고 제발 원본 뮤지컬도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거 보고 25주년 보고 가능하신 분들은 실제 극까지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